아! 아! <laughs> 웃어? 웃냐고 지금 웃음이 나와? <laughs> 아, 나 진짜 얼마나 얼마나 중요해.
크크 뭐가 정답이라고는 안 했는데.
아! 그러게, 2번 4번이 정답이라고는 안 했어. 근데 2번 4번 빼고 다 정답이네. 가만 봐. <laughs> 그래도 정말 다들 감사합니다. 아까 영상처럼 이번에도 아주 좋은 카드를 얻었답니다. 요호, 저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에요. <laughs>